건물을 만들 때, 이 공간을 구축을 할 때 계단을 가장 먼저 배치를 하고, 그러면 프로그램과 프로그램을 담을 수 있는 그 실제적인 내부 공간을 어떻게 삽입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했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산 소월길 고도 제한이 있어서 막연하게 건물을 높이 올릴 수는 없는 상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계단이 배치된 시퀀스에 맞춰서 공간들을 마치 테트리스 블럭을 쌓듯이 이제 끼워 넣었습니다. 각각의 공간들이 층고적인 제약이 있기 때문에 높은 이 단차를 활용해, 이 지형이 원 지형이 가지고 있던 단차를 활용해서 입체적인 층고를 가질 수 있도록 계단의 동선과 맞춰서 공간들을 배치를 했습니다. 어떻게 이 건물을 표현을 할 것인가? 이 건물이 어떤 이 마을에서 어떤 모습을 띄었으면 좋을까를 이제 건축주와 함께 고민을 많이 했어요. 유행을 타지 않았으면 좋겠다와 이 길이라는 길의 역할을 하는 계단이 좀 강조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각 높이에서 보이는 풍경들을 잘 공간에서 즐겼으면 좋겠다. 이 세 가지 목표가 있었습니다. 결정했던 재료는 노출 콘크리트라는 재료를 선정을 했어요. 이제 노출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발견을 했던 게 노출 콘크리트는 표면의 질감이 거푸집의 질감을 복사를 하는 특성을 활용을 해서 총 세 가지의 노출 콘크리트의 질감을 활용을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그 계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문양 거푸집을 제작을 해서 음각으로 그 패턴이 만들어진 문양 거푸집으로 solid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난간까지 이제 solid하게 만드는데 이 난간 자체도 이 긴 계단의 구조체 역할을, 역보 형식으로 구조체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계단을 가장 solid하고 무늬를 집어넣어서 입체감을 만들어준 다음에, 그래서 계단이 수직적인 어떤 모먼트를 가지고 풍경을 가지고 이제 이 건물을 장악해 나가면서 전체적인 그 주도권을 가지면서 디자인을 해 나갔다면, 그 사이에 끼어져 있는 프로그램들은 아주 배경이 되도록 얇은 페트합판으로 얇은 띠를 만들어서 그 리듬감을 보조하도록 수평적인 수직적인 리듬감에 보조되는 수평적인 리듬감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페트합판이라는 굉장히 깨끗하게 이제 비닐같이 깨끗하게 나오는 페트합판으로 이제 만들었고요. 그래서 슬라브만 그거를 표현을 하고 슬라브와 슬라브 사이는 유리로 풍경을 충분히 즐길 수 있도록 유리로 이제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가 15m 단차의 옹벽이 있다 보니까 건물을 둘러싸면서 옹벽이 건물을 둘러싸는데, 이 옹벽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이 건물의 땅의 속성을 원래 있었던 속성을 드러내는 그 장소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 땅을 파면 암반이 있었고 이제 그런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건물을 감싸고 있는 옹벽 같은 경우에는 종석 다듬을 통해서 좀 거칠게 이 건물에 에워싸게끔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의 어떤 그 요소로 만들었고, 여기가 이제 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이제 배경에서도 이제 보이겠지만 풍경도 보일 뿐만 아니라 이제 이 건물을 직접 브랜딩해서 운영하는 이제 건축주의 이 콤포트 서울이라는 브랜드를 활용하시기 위해서 이 유리에 여러 가지 이제 그래픽 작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입면들이 계속 바뀌어요. 그리고 2층에 이제 전 오픈 갤러리가 있는데 그 전시가 바뀔 때마다 건물의 그 유리의 이제 프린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입체적으로 계속 건물들의 어떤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바뀌거든요. 그런 모습도 굉장히 재밌게 저도 관찰하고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이 건물을 이제 이 공간을 지어 나가면서 이제 문의가 많이 들어왔어요. 임대 문의가 많이 들어왔어요. 특히 이제 통임대 문의가 많이 들어왔었습니다. 예를 들면 대사관이라든지 어떤 기업의 사옥이라든지. 사실 통임대가 된다면 이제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장기적으로 수익이라든지 안정성에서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클라이언트가 과감한 결단을 내리셨어요. 통임대가 되려면 저희가 이 프로젝트에서 노력하고 마을의 의미를 가지고자 했던 이 길을 만들었던 노력이 다 사적 영역으로 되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노력했고 이 공간을 만들면서 목표했던 것들이 사라지는 것에 대한 아쉬움을 이제 저희와 클라이언트가 모두 느끼고 있어서 클라이언트가 이제 어떻게 보면 과감한 결단을 내리셨어요. 이 공간 전체를 직접 브랜딩을 하셔서 전체를 직접 운영을 하시겠다. 재밌는 게 이제 프로그램 구성을 보면 1층 이제 후암길에 접해 있는 1층 같은 경우에는 패션 컴포트라는 패션샵이 이제 브랜딩이 되어 있는 패션샵이 있고요. 이제 한층 올라오면 2층에는 오픈 갤러리가 있습니다. 오픈 갤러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입체적인 층고를 가지고 있는데요. 좀 크진 않지만 여기는 클라이언트가 이제 거의 분기별로 전시를 계속 바꾸면서 사람들한테 열린 체험을 할 수 있게끔, 다양한 올 때마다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게끔 그런 갤러리를 이제 만들었고요. 이제 3층 같은 경우에는 클라이언트의 이제 프라이빗 이제 스튜디오가 존재를 하고, 4층에는 서울 시내 전망을 바라보면서 이제 카페가 있고, 5층은 오픈된 테라스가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가 목표했던 것처럼 이 길을 계단을 24시간 오픈을 이제 하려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보안 문제라든지 <laughs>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여기가 영업하는 시간에만 이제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되어 있을 때는 누구든지 여기서 무언가를 구매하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데, 언젠가 한 번은 되게 또 개인적으로 기뻤던 경험이 어떤 것이 있냐면, 여기 마을에 사실 것 같은 노부부께서 이 옥상 테라스에서 커피를 이렇게 테이크아웃해서 이제 서울 전경을 즐기시면서 이제 커피를 이렇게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분들을 꽤 많이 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또 뭔가 명소가 되기를 바랬지만 또 명소가 되는 조건이 외부인들이만 찾아오는 명소가 되는 게 아니라 여기 마을 사람들이 이 계단을 소월길과 후암길을 또 오가면서 여기에 여기 접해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도 즐기면서 이 공간들을 즐기면서 마을의 의미 있는 장소가 되고 싶다라는 목표가 그래도 좀 작동을 하고 공간적인 것과 프로그램적으로 실현이 되어 있는 흔적을 <laughs> 발견할 수 있어서 좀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저는 건축은 건축가와 클라이언트, 그리고 이걸 만드는 시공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이용하시는 분들을 닮아가고 그것에 영향을 받아서 건물의 어떤 최종 모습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의지를 가진 클라이언트를 만난 것이 가장 큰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 클라이언트께서 사진과 영상을 작업하시는 분들이시다 보니까 건축가들보다도 어떻게 보면 시각적으로 굉장히 예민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사진 작가시다 보니까, 사진과 영상을 다루시다 보니까 픽셀 단위로 보시는 분들이라서 저희가 그 퀄리티를 쫓아가기 위해서 저희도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고 또 저희도 연구도 하고 도전을 했던, 그래서 완성도를 그 극한까지 좀 디테일의 완성도를 좀 높여보고자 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됐었던 것 같아서 그게 또 의미가 좀 깊었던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이해인 스튜디오에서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또 저희가 공간적인 이제 맥락을 통해서 공간의 어떤 배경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제 이 콤포트 서울이라는 브랜드 컨셉에 맞춰서 이해인 스튜디오에서 정말 감각적으로 이 경험을 더 극단적으로 사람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굉장히 신선한 어떤 재료와 공간, 그 가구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낸 것이 결합되면서 저희는 항상 예전부터도 협업에 열려 있었는데 이 두 개가 결합되면서 만들어진 어떤 공간의 완성도가 저희도 이제 깜짝 놀랄 만큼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 공간을 방문하시는 분들이 시간을 넉넉히 가지고 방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꼭 이 계단을 즐기실 때 대중교통으로 오시면 옥상 테라스부터 이제 시작되는 경험을 하실 거고, 택시를 타고 오시거나 이제 자가용을 타고 오시면 또 이 후암로 아래쪽에서 또 시작되는 경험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경험을 모두 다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계단을 위에서 내려가는 경험도 한번 해보시고 아래쪽에서 위로 올라가는 경험도 해보시면 그 두 가지가 굉장히 달라요. 공간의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고, 그리고 여기 오셨을 때 매 층마다 이 계단과 길과 연결되는 매 층마다 굉장히 또 프로그램적으로도 다양한 공간감과 프로그램적으로도 다 다채로운 경험이 있으니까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즐기시면서 이 공간을 매 층마다 그런 공간적인 그리고 프로그램적인 경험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